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랑데자뷰라는 카페에 와 있는데요. 여기 내부를 보시면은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처음 보는 분들은 이 내부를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리면은 여기 제주도 가신 거 아니야? 하고 엄청 놀라시거나 깜짝 놀라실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. 제가 좀 이따 이 내부를 보여드리면은 엄청 분위기가 예쁘고 포토존이 없어도 이 내부에서 사진을 계속 찍고 싶을 만큼 엄청 제주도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카페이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제주도에 온 것처럼 제주도 느낌이 나는 카페에 한번 와봤는데요. 여기 앞에 보시면 벌써 제주도 담돌처럼 돌들이 카페에 막 있잖아요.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런 느낌이 더 많을 거예요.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어때요? 이런 곳을 카페라고 믿으시겠어요? 저는 네이버에서 이 카페를 여러 지점을 많이 봤는데 계속 가고 싶었는데 갈 시간이 없어서 못 갔었거든요. 근데 마침 가족들이랑 시간이 돼가지고 잠깐 산책 겸 오이도에 왔는데 이 카페가 있길래 여기를 얼른 오이도 지점으로 들렸죠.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그냥 제주도에 몇 년 만에 온 것처럼 카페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여기 앞에 곰돌이 가족들 4명 보이죠?
여기 앞에 곰돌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나란히 앉혀져 있고 카페 이름도 꽃이랑 같이 조명들이랑 잘 인테리어를 조화롭게 잘 해놓아서 너무 예쁘고요. 이 식물들은 조화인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길을 지나올 때 쭉 보여드렸는데 이 길이 너무 예뻐요. 그쵸? 다시 봐도 이 오는 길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영상을 안 찍어서 업로드를 안 할 수가 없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 뒤쪽으로 가면은 더 대박인 곳이 있어요. 이 앞에 거울이랑 의자가 있잖아요. 이 길 따라 이 안으로 가면요. 여기가 완전히 포토존이에요. 대박이죠? 안녕. 저예요. 이 카페를 찍고 있는 지금 저의 모습입니다. 아직 사진은 안 찍었는데 영상 찍고 좀 이따 찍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앞에 거울 옆에는 곰돌이랑 또 식물들, 의자. 쟤는 누구지? 라이온킹에 나오는 그 캐릭터 인형인가? 잘 모르겠는데 여기 캐릭터 인형이랑 도라르방이랑 이 포토존이 진짜 이 카페의 주 메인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냥 이 카페는 카페 전체가 포토존이라 해도 믿겠지만은 그냥 여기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가 이 안쪽이 진짜 포토존이 그래도 제일 사람들이 2030 청년들이 제일 많이 좋아할 것 같고 사진을 꼭 필수로 찍어갈 만한 그런 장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이도 지점의 카페는 이렇게 포토존이 있는데 다른 지점은 어떨지 모르겠네요. 체인점 카페이지만은 또 다른 지점들은 어떨지 모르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이 영상 올리고 다녀오셨거나 갔다 오신 분들 중에서 다른 지점들은 이 카페가 어떻게 생겼고 포토존이 어떻게 생겼는지 댓글에도 한 번씩 남겨주세요. 이제 포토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앞쪽으로 메뉴 쪽 있는 쪽으로 가야 하는데 나가기가 애매해요. 사람들이 지금 너무 많이 밀집이 되어 있어가지고 나가야 하는데 빨리 앞쪽으로 나가볼 수 있겠죠? 저 지금 잠깐 빨리 쓱 지나갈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잘 빠져나왔어요, 여러분. 저는 아까 그 자리들을 못 빠져나올 줄 알았는데 이쪽 말고 이 옆쪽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얼른 카메라를 재빠르게 아래쪽으로 해가지고 빨리 걸어서 포토존을 벗어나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아까 초반에 입구 보여드릴 때 다시 이쪽 면으로 나왔는데요. 조금 더 넓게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. 엄청 예쁘죠, 다시 봐도. 그러니까 이 카페의 전반적인 느낌이 이런 느낌이어서 여기는 그냥 이 카페가 전반적으로 예쁜 느낌이에요. 어디에서나 찍어도 예쁜 느낌. 바로 앞에도 식물이 있었네요. 메뉴를 그럼 한번 보여드릴까요?
메뉴가 디저트 냉장고 안에도 인형들을 넣어놓고 맛있는 메뉴들이 많죠? 저는 좀 이따가 어떤 걸 먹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끌리거나 여기에 주 메인인 메뉴들 하나씩 먹어볼까 생각 중이에요. 위에도 에이드랑 커피가 있어요. 이렇게. 이 카페는 다들 한 번씩 누구나 남녀노소 오시면은 좋아하실 만한 카페일 거라고 제가 핫플을 아주 잘 아는 사람으로서 장담하고 말씀드리는데, 나 핫플 가는 거 엄청 좋아하고 이렇게 포토존 같은 카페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영상 업로드하고 꼭 시간 내서 이 카페 어느 지점이 됐든 꼭 다녀오시고, 다녀왔다고 어디 지점은 어떤 식으로 포토존이 있고 어떻게 생겼다고 꼭 제 댓글에다가 써주세요. 그럼 제가 그 지점도 나중에 저도 시간이 되면은 가보도록 할게요. 거기 지점은 어떤지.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다른 카페 영상과 더 좋은 영상들로 업로드해서 여러분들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 뒤쪽에서 마무리할까요? 제가 자리가 지금 저 끝쪽 자리에 있는데 인형들과 함께 마무리할게요.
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여러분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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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